그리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착장이랑 그건데. 조금만.
출발.
팔찌 한번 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진이. 우와, 대박. 잘 먹겠습니다.
근데 레이 어떻게 이거 그니까.
예쁘지? 야, 공구를 넣어주셨대. 야, 너무 예뻐. 그치?
완전 멘토네.
야, 나 레이 나왔어! 내가 되게 좋아하는 포카거든. 너 뭐 나왔어? 유진이?
아, 유진이 나왔어.
근데 이게 홀더가 있어서 맞춰주셨나 보다.
어, 그니까 보다.
대박. 짠! 귀여워. 짠. <laughs> 야, 진짜, 야. 합리적 의심이 맞았어. 찾아, 어? 아닌데?
저쪽인가? 어디지? 아, 이게 나 크리에이터잖아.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소리. 야, 비공고 귀여워.
영상. 완전 귀여워. 이거 나도 산 건데 남아서 언니랑 태희 언니랑 다 나눴어.
야, 이제 거기 가서 지금 레이가. 야, 너무 귀엽. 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나 이거 처음 봤어.
나도 이거 처음 봤어.
야, 귀여워. 야, 귀여워. 너 이렇게 귀여운 거 갖고 있냐?
귀여운 거 받아서 다 모아서 언니 주는 거지 뭐.
음.
잘 나오는 거지?
응. 귀여워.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벚꽃 이거 그거잖아. 1, 2, 3.
응, 맞아.
아이브 1, 2, 3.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착장이랑 그건데. 야, 예쁘다.
얘네 소속사가 근데 까칠하다. 그런 거에 별로.
예. 팔짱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IVE, the first world tour, show what I have. We are now ready for takeoff. Enjoy your flight.
처음으로 이제 그 콘서트 하니까 어른스러운 깜찍한 머리를 했어요.
아니 오늘 너무 예뻐.
와.
진짜 여신 같아.
여신 웨이브.
처음으로 머리에 리본도 안 달고 양갈래도 안 했어요.
어. <laughs> 양갈래도 안 했어요.
우와.
그래서 다이브 반응이 좀 약간 궁금했는데 좀 멋있어 보였으면 좋겠어요.
귀걸이도 귀여운 것 같아.
제 아이라서 그래, 넌 이라서 그래, 됐고 그래나 하자.
이렇게.
파워.
그렇다면 저희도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빨리 hot girl, hot 아이브로 돌아오고 싶어요.
빨리 갔다 와요. 다녀오세요.
언니 혼자서 할 수 있겠어요?
저 혼자요?
일단 뭐든.
오케이, 갔다 와요. 안녕하세요.
아, 되게 혼자서
맞다 맞다.
Welcome. 귀엽죠?
귀엽죠?
귀여워요?
저희 지금 귀여워요, 예뻐요? 하나, 둘, 셋.
둘, 셋. 둘 다 안 돼요.
귀여워. 귀예쁘대, 귀예쁘대. 귀엽대.
예쁘대?
귀예쁘대. 귀엽고 예쁘대.
왜 자꾸 고민하고 있어? 답답한 사이 달콤한 그 말이 It's the life.
I'll be, I'll be, I'll be baby. I'll be, I'll be, I'll be honest.
근데 널 보면 초콜릿 위에 마시멜로처럼.
시간이 됐어. It's 2 a.m. 목소리 낮추고 더 속삭여줄래?
Off the record night, late night conversation 멈추지 않아.
니까 너를 heavy heavy hot you baby. 다시
And I hit that 하나 둘 모여 마치 traffic jam. Get up, get up. 그러니까 너는 힘이 합쳐질 때 따라해. 어때 생각보다 쉽지. 모두 모여 마치 traffic jam. Get up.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Illusions are a common thing. I try to live in dreams. It seems as if it's meant to be.
진짜 안녕.
내가 진짜 많이 사랑해. 내가 또 진짜 많이 사랑해. I love you.
나도 사랑해.
잘 가요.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요.
환승입니다.
교환하겠습니다. 야, 너 좀 귀엽게 포장했다.
이거니, 이거니.
야, 티라미수 맛있겠다.
이거니.
그 돌려서 먹는 거 아니야?
어?
막 이거 이렇게 해서
맞아.
혹시 그 일행분 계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아, 예. 일회용품 필요하신가요?
네.
따로 1,000원에 판매하는데 드릴까요?
네네. 12시 체크아웃 맞죠?
네, 맞으세요.
네.
네, 3층 내리셔서 좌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내일이 12시.
좀 무서운데? 하나, 둘, 셋. 야, 이거 찍어. 야, 이것도 야, 운명 아니니? 응. 야. 너무 예쁘다. 돌리면 요렇게. 갑시다. 맛있겠다. 결국 하나 샀어.
난 절대 끌리지 않는 것에 끌려가지 않아. That's
I'm gonna cherish you, you, you. 완전 솔직한 나 어때? Yeah, used to cry, yeah. 태양처럼 날 환하게 비추고 있던 너.
이게 원래 더 높이 올라가는 건데 좀 낮아진 거예요.
아니야, 원래 이만큼 올라가는 거였는데.
네.
아니야, 원래 이래.
언니 리허설 때는 어깨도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아니, 그럴 수도 있지.
그쵸, 그럴 수 있죠.
맞아. 근데 이걸 이겨낸 거잖아요.
오늘은 안 무서웠어요?
이게 리허설 땐 진짜 무서워요. 왜냐면 나는 아무도 없고 그네에만 집중하니까 무서운데 공연을 하면 우리 다이브가 있고 이 다이브에 집중하니까 그네가 하나도 안 무섭더라고요.
다이브 안녕. 오늘도 다이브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아무도 다치지 말고 공연을 잘 마무리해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잘 전달하고 싶어서 편지로 써왔어요. 15살 때 아이돌의 꿈을 꿔서 그 꿈을 이루고 싶은 마음만 가지고 한국에 왔어요. 그때부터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면서 많은 감정에 대해 알게 된 것 같아요. 큰 떨림과 기대의 마음을 가지고 데뷔를 했는데 그때 다이브를 처음 만났죠? 내가 나의 그룹을 가지고 퍼포먼스를 하는 것만으로도 신기했는데 나를 좋아해주고 응원해주는 존재가 있다는 것에 정말 큰 기쁨을 느꼈었어요. <laughs> 활동을 하면서 기쁠 때, 슬플 때 언제나 다이브는 저의 곁에 있어줬죠. 뭔가 다이브란 소통할 때 진심을 전할 수 있다는 게 아, 이게 우리가 정말 서로를 의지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뜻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건 멤버들도 마찬가지예요. 미안해요. 데뷔 때부터 멤버 6명 다 같이 열심히 달려왔는데 내가 잠깐 스스로를 챙기는 시간을 가졌었을 때 멤버 모두가 나에게 매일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 계속 기다려줬어요. 그때 내가 만약에 멤버들이었다면 마음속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멤버들은 이런 나의 손을 놓치지 않고 따뜻한 마음으로 감싸줬어요. 오늘 이렇게 내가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다시 씩씩하게 무대에서 즐길 수 있었던 것은 모든 멤버들 그리고 사랑하는 다이브 덕분이에요.
멤버들 부족한 나를 항상 도와주고 나에게 사랑과 용기를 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laughs> 그리고 다이브, 매일 아낌없이 따뜻한 마음과 응원을 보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오늘 이 공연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다 다이브랑 아이브가 존재하니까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나에게 누구보다 많이 사랑을 준 우리 엄마. 한국어로 <laughs> 말하니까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은데 15살의 레이의 꿈을 인정해주고 아직까지도 내가 하루를 마무리하고 엄마를 만나러 가면 예쁜 꽃을 준비해주는 엄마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면서 나도 엄마처럼 멤버들과 다이브에게 아낌없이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엄마에게 언제나 자랑스러운 딸이 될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여기에 와주신 멤버들의 가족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브, 그리고 우리 앞으로도 언제나 서로에게 감정을 죄송해요. 아이브 그리고 다이브, 우리 앞으로도 언제나 서로에게 감정을 공유하고 많은 추억 만들어가요. 항상 행복하기 약속. 진심으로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자, 정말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브였습니다.
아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조심히 가, 다이브. 또 보자, 우리.
고마워요.
안녕, 우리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기다리세요.
네. 이쪽만.
응, 그니까.
보관함을 선택해 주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관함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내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바퀴 소리가 시끄러워서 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너무 즐거웠고 일단 빨리 집 가서 씻고 잠을 자고 싶네요. <laughs> 그러면 모두 뿅 안녕.
안녕하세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거나 바코드를 스캔해 주세요.
메리야, 언니 왔어.